확인. 매우 낮음. 아! 이로치가 하나 뜨긴 했네요. 하, 교환용이죠? 아, 운 다 쓴 것 같은데. 그래도 같이 해서 한 명 먹었으니 다행이긴 한데. 오! 여러분 구십팔 퍼센트. 와, 그래도 고개체 이천삼백. 아니면 이거 구십오, 최소 구십오 퍼센트거든요. 구십오에서 구십팔. 백은 죽어라 안 주고 그래도 고개체. 아, 간만에 또 설레네. 구오구팔. 이거 이로치면 졸업하겠습니다. 설레는걸. 설마 이로친가? 설마? 설마? 아으. 아으. 너무 아쉬운데? 아, 또 설레었네. 아, 사람이 또 그래. 또 설레는 거 설레는 거지. 누르기 전까지 설레요. 혹시 모른다는 마음에. 아니, 그래서 게임하는 거 아니야? 사람은 다 똑같아. 설마? 혹시? 근데 이제 사람이 언제 절망을 느끼는지 알아? 희망을 주고 희망을 뺏었을 때 사람은 그때 절망해. 하, 난 다시 한번 또 한 번에 또 역시를 느껴버리고 절망했어.
그래도 뭐 강화해서 바로 즉시 전략감이지 이거. 이 친구 좀 매섭네. 허허, 조금 매섭네. 허허, 난 다시 한번 생각지도 못한 설마가 여기서 또 두 번째 설마를 만났네. 설마 놓치나? 야, 이거 줬다 뺏는 건데. 어허, 이거 <laughs> 설마 여기서 두 번째 설마를 나한테 안겨준다고? 하하, 볼 두 개 남았는데. 설마. 하하하. 아, 또 장난 또 심하게 하네. 어? 아, 또 장난 심하게 하네, 이 친구. 맞볼. 참. 야, 참 재밌는 게임이야. 야, 지읒 같다. 음, 야, 지읒 같네.
야, 크아. 상대방도 드래곤 크루. 핫, 핫. 생각보다 힘든데? 삼십 초밖에 안 남네.
설마 이로치? 첫 판만 해? 설마? 이로삼은 아니고요. 크리만 일오삼 하나. 멋있는데? 뭔가 포켓몬 같지 않은데? 약간 디지몬 아니야 이거? 음, 만렙은 상관없을 듯? 레벨이 많이 낮은 친구들은 혼자 못하겠는데? 딴딴딴 딴딴딴딴딴 도감 등록했고요. 첫 번째 제 크리만의 개체가 삼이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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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천오백을 맞춰보자. 아, 이거 너무 아쉽고.
아, 아, 이로치는 아니지만 백이다. 아, 이로치야. 아색까. 오케이. 크리만 고고. 아, 그래도 백 퍼센트. 이로치는 아니지만.
메가리자몽 X 쓸 때가 왔다. 레시라무, 제크로무 이로치들 많이 잡으셨나요? 십육 일까지, 십육 일까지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네.
초대 온 걸로 구십팔 퍼센트 한 마리 잡았고, 잡았대. 이로치랑은 색깔이 눌러봤을 때 이제 연두색, 그 다음에 몸색도 조금 다릅니다. 두 마리 저는 잡았고, 개체는 개망했고, 그래도 구팔하고 이로치 두 마리 먹었고, 일단 레시 같은 경우에는 단 한 마리. 요거는 제가 방송할 때 못 먹었습니다. 깔비. 초대 와가지고 했는데 첫 이로치 에소 에소. 요거 언제까지? 십육 일. 띠가 좀 다르네요. 색깔이 좀 아쉬운다. 일단 요거 십육 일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요. 메가리자몽 잘 쓰고 있습니다. X 버전. 그 다음에 이 레쿠자도 달달띠 달달하게 쓰고 있는 상황. 그러면서 이벤트 음, 리워드도 지금 진행됐었죠. 유산 시즌 별의 모래 챌린지. 여기서 이제 중간중간 뭐 여러가지, 어, 포켓몬도 찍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모자도 유산 시즌 <coughs> 받았고. 그러면서 저는 여기서 이로치 별가사리 하나 떴습니다. 이로치 별가사리. 모노두도 마지막에 있던데 모노두는 아쉽게도 못 먹어도 이로치는 안 떴고요. 그래도 별가사리 하나 유산 시즌 보상으로 먹었다. 개체는 거의 역백. 하나 나온 게 대박이고, 그러면서 지금 이벤트가 또 진행이 된다고 하니 새 소식 잠깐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나선탑의 수수께끼 크리만이 포켓몬고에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이 크리만 같은 경우에는 포켓몬 소드 버전 아이리스가 갖고 있는 포켓몬입니다. 결론은 소드에 나오는 포켓몬인데, 음, 읽어보겠습니다.
이벤트 일정은 십이월 칠일부터 십이일 이십 시까지, 음, 일주일도 안 되네요. 굉장히 짧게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큐레무가 십육일 이후부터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포켓몬을 만날 수도 있다. 그렇습니다. 크리만이 삼성에도 나오고, 어, 레이드 일에 모노드도 있다고 하네요. 모노드 이로치, 그 다음에 크리만이 풀리면서 같이 이로치까지 풀리니까 요거 한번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종족값 어떠냐? 드래곤 단일 타입인데 달달합니다. 어떤 게 달달하냐? 일단 아래쪽에 지금 필드에 어, 제 애정캐드 민용 포푸니 달마카, 그 다음에 모노드도 있고, 레이드는 요렇게 있다는 점. 그다음에 필드 리서치에는 민용 포푸니 크리만 모노드까지, 레이드 일 회가 모노드, 그 다음에 크리만 리서치는 아직 잘 모르겠고요. 그렇군요. 그러게 되겠고, 그래서 삼성 같이 하면서 레시 라무도 하고, 제크로무도 하고, 크리만도 하고. 크리만 종족값이 음, 공격 이백십삼, 백칠십 방어, 내구력 백팔십사, 삼십 레벨 이천삼백사십이, 풀강 레벨 사십이 이천칠백삼십이, 오십까지 찍으면은 삼천 좀 넘을 것 같은데 풀강하면 좋을 것 같지는 않고 이천오백에서는 굉장히 달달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단일 속성입니다. 드래곤 단일 속성이고 스킬을 잘 줬어요. 드래곤 테일, 그 다음에 드래곤 크루의 깜짝배기, 뭐 평타 나머지 스킬은 물기랑 이제 파괴강선이 있는데, 일단 드테 드쿠의 깜짝배기 요거로 이제 하이퍼리그에서 어서들 오시고 달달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로치 색 너무 달달해요. 염두색, 약간 망나뇽 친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색깔인데 기추가 주변됩니다. 비제이님 핵인가요? 집에서 저걸 어찌 잡음? 집에서도 이제 잡을 수 있습니다. 어. 코로나가 이제 안 끝나죠? 코로나가 나오고 나서 이제 원거리 패스권이 나왔어요. 그래서 집에서도 그 다음에 멀리서도 이제 초대를 할 수 있고 그 레이드에 참여가 가능해요.
오랜만에 핵이냐는 질문 아주 신선했고, 그 다음에 이거 지금 보상이 음, 또 뭐 용나선탑 수수께끼 챌린지, 요게 아마 일단은 한 마리 주나봐요. 별모래 삼천. 그 다음에 샵에 들어가 보면은 이벤트 박스 패스권 세 장을 백칠십오 코인에, 원래 이백오십 코인인데 이벤트로 주고요. 그 다음에 루어 모듈 박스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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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레이니, 마그, 허브, 아이스 육백 코인. 뭐 사놓으면 좋을, 사 나오면 not bad. 왜냐면은 저게 원래 얼마지? 어? 어, 뭐 어딨냐? 모듈? 모듈 안 팔아요?